안녕하세요. 한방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충남 보령시 남포면 봉덕리에 있는 단독주택입니다. 접근성 좋은 도로 옆 주택으로 철근 콘크리트로 건축되었습니다. 대지 면적은 117평이고 주택 면적은 26평입니다. 뒤편에 부속 창고도 7평 정도 건축되어 있습니다. 2022년에 건축한 신축 건물입니다. 바로 앞 170평 정도 되는 텃밭도 있습니다. 깔끔한 현관을 지나면 전망 좋은 넓은 거실과 탁 트인 주방이 있습니다. 시스템 에어컨은 거실과 방에 두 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큰 방과 작은 방 두 개이며 욕실도 두 개입니다. 현재 세컨하우스로 사용 중입니다. 매매가는 5억 5천만 원입니다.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세한 문의는 한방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.